마지막으로 그 동화되지 않는 그 이슬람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래, 처음에 이 사원 짓는다 소리를 듣고 동네 사람들이 너무 기가 차더라고요.
네. 네. 네.
여기 사원 짓는다고 아무도 몰랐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반대하니까 경북대학교 교수들이 하는 말이 동화돼서 같이 그걸로 살면 안 되나.
네.
이제 외국 사람들이 와서 다문화로 살면 돼.
네.
그러니까 하는 말이 어떻게 다문화가 되노? 그러니까 교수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네.
우리나라에 뭐 중국 사람도 와가 있고 뭐 오만 사람 다 와 살잖아, 그지? 그런 사람들하고는 이 사람들하고 다른 거예요.
네.
중국 사람들이나 뭐 캄보디아 사람들이나 베트남 사람들 동화됩니다.
네.
저쪽 골목의 사람도 베트남에서 왔는 세력이라 일로 한국에 시집 왔어요.
네. 네.
시집와가 애기 놓고 잘 살고 있습니다. 아무 문제 없이.
네.
근데 이 사람들은 종교 자체가 이렇기 때문에 우리하고는 동화가 안 되잖아.
네, 네.
근데 자꾸 경북대학교에서는 같이 다문화로 생각하고 다문화인 사람으로 생각하고 동화돼가 살면 살 수 있고 왜 다문화가 안 되고 와 동화가 안 되고 어떻게 동화가 됩니까?
네.
왜 내가 이 사람들하고는 동화가 안 되겠노 생각을 했는데 우리가 이제 반대를 하고 하니까 경북대학교 교수들이 편지를 들고 왔어요.
네, 네.
이슬람하고 섰는 편지를 하면서 그걸 들고 와가 집집마다 다 돌려서 우편함 다 해놨어요.
네.
그래 딱 들어보니까 하는 말이 우리는 사원이 필요하고 사원이 있어야 되고 사원을 지어야 되는 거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고 숨을 쉬고 사는 이유고 우리는 우리나라의 그거 꾸란 책대로 사리아법으로 산답니다.
네. 네.
그런데 어떻게 다문화가 됩니까? 자기들 사리아법으로 산다는데요. 꾸란 책대로 산다는데요.
네.
꾸란 책대로 살면 우리하고 다문화가 안 되죠.
네, 맞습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 사람들하고 다문화가 됩니까? 안 되지.
네, 네.
우리가 같이 동화돼가 살면서 다문화를 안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 사람들 자체가 종교가 이렇기 때문에 우리하고 다문화가 안 되지.
네. 네.
우리는 그냥 누구 말만 이 히잡도 안 쓰고 한국인은 그지?
네, 네.
히잡도 안 쓰고 뭐 여자들 다 내놓고 살잖아요. 다 내놓고 살고 말 그대로 여자들은 인격 그 자체 똑같이 남자들하고 평등한 세상에서 살고 있잖아요.
네. 네.
똑같이 대학 나오고 똑같이 직장 생활하고 그런 그거에서 사는 그런 나라인데 문화가 그렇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왔는데 왜 한국 보고 동방예의지국이라고 하겠어요?
네. 네. 네.
그만큼 우리는 우리 그걸 하면서 살고 있는데 이 사람들하고 어떻게 동화가 됩니까?
맞습니다. 네. 이상으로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